카드가 없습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뭐 이런 식으로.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정직한 놈들의 강정원입니다. 오늘은 정놈에서 최초로 자동차 판매 영상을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영상에 나와서 이 차를 판매를 하겠습니다, 사세요 라고 했던 영상은 아마 못 보셨을 것 같은데, 그만큼 경험해보지 않고 추천한다라는 건 좀 약간 어불성설이라 생각을 했고, 값비싼 재산을 히스토리는 알고 추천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한 사, 오 년 전에 신차 박스 까기라는 컨텐츠에 등장했던 녀석입니다.
아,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거. 그냥 살짝 밟은 거야, 살짝.
뭐 딱 이렇게, 와, 무거워. 차 주인분 같은 경우에는 멘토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에요. 이 형님의 직업이 할부사 대표 직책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이 리스예요. 얼마나 저금리이겠어요. 포텐 터집니다 여러분들. 완전 개쌉저금리. 너무나도 관리를 잘하셔서 좀 남주기 아까운 거 있잖아요. 최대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좀 이 좋은 매물을 좀 갖고 왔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을 한다고 했고, 청소도 아직 안 했어요. 중간중간에 좀 약간 차 상태가 너프하더라도 상품 복원 과정으로 인해서 충분히 다 복구가 되는 거니까요. 라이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짜잔! 참 삼백 마력대에서 가장 좀 스타일리시한 카가 이 녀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 년이 지나고 봐도 이쁘네요. 정식 명칭은 벤츠 AMG GT 사 도어 육십삼 에스 포매틱 플러스 모델이고요. 신차 가격은 이억 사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. 그래서 판매 금액은 얼마인데, 이 녀석은 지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일억 오천오백 정도가 시세인데 딜러인 제가 봐도 싸다 라고 느꼈습니다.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판매를 할 때 뭐 좋은 점만 이렇게 뭐 영상에 담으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뭐 나쁜 거 좋은 거 다 담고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 자, 전면부에 앞범퍼 아래 여기 부분 보이시죠? 까져 있는 거. 차를 좀 굉장히 좀 많이 아끼시는 편이긴 하거든요. 사 년 정도 지났잖아요 여러분들. 좀 이런 부분은 좀 약간 애교로 봐주십시다. 어차피 다 복원됩니다. 네, 이 부분도 보이시죠? 네, 여기. 네. 이 녀석의 지금 사고 부분은, 네, 아반떼 차량이 어, 전진했어요. 그냥 그 당시 때 그 운전하시는 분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났나 봐요. 그래서 앞 범퍼랑 휀다를 교체한 이력은 있습니다. 짜잔, 기스 많이 있죠? 당연히 여러분들. 그리고 이 림 부분이 좀 기스가 나서 다행이지, 여기 안쪽에 크랙이 가거나 굉장히 비싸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크랙이 가거나 한 거는 없습니다. 아니 근데 이게 이 정도로 이렇게 기스가 나려면은 거의 뭐 옆에다 그냥 부비부비하는 수준으로. 여기 dent 하나 해야죠. 여기 보이시죠? 네, 여기. 여기도 보이죠? 아, 이건 좀 크다. 도장이 아예 나갔네요. 이 부분은 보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씨, 이거 왜 없지? 바람을 막아주는 이게 있는데 이건 누가 훔쳐갔나 봐요. 어, 여기도 기스 있네. 당황스럽긴 한데 다 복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. 걱정하지 마세요. 정직한 놈들입니다. 배터리도 없어서 지금 다시 사무실에 갔다 왔어요. 근데 응현 팀장님은 급하게 초빙을 했습니다. 네.
촬영을 한다라고 해서 들어간 게 아니므로 여러분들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. 어? 뭐야? 비닐도 안 뜯었어. 뒤에 사람을 안 태웠다라는 거지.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의 보너스입니다. 신차를 샀을 때에 대한 그런 좀 약간 뜯는 재미 분명 있어요. 뭐 데미지가 어디 좀 들어가서 움푹 파이거나 가죽이 까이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. 상태 부분에 있어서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
원래는 이거 스피커 트렁크 이렇게 좋은 거 안 넣지 않아요?
부메스터?
네.
이게 또 여기서 또 개꿀팁이지.
<laughs> 와.
어? 튜닝을 하셨대. 방음이라든지 이런 거. 그래서 한 팔백만 원 정도 들었다 하더라고. 정말 차 상태 좋은 거예요. 네, 정말로. 자, 이 브이쿨. 여러분들 브이쿨 아시죠? 정확하게 설명드립니다. 뭐, 뭐. 지금 보시면 약 사 년 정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어디 하나 좀 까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. 근데 다만 여기 보이시죠? 이런 데 약간 주름이 좀 잡혀 있죠? 음, 이거는 당연히 복원이 가능하죠. 그냥 가능한 게 아니야. 어? 싹 가능한 거지 그냥.
그냥 싹 가능.
사이드 스커트 이쪽 부분도 보시면은 이것도 뜯을 수 있어요.
야, 이거 안 뜯었네.
전혀 뜯질 않았습니다. 하이 글로시 소재 같은 경우에는 고급틱할 수는 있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기스가 있어요. 이런 부분 또한 복원이 가능합니다.
가능하다.
네. 이 핸들 스티어링 주변에도 이게 지금 알칸타라인데 약간 알칸타라를 만지면은 좀 꺼끌꺼끌하잖아요. 연식이 좀 지났다 보니까 지금 약간 맨들맨들합니다. 네. 근데 이거는 복원이 불가능합니다. 이 알칸타라 다시 이거를 털을 세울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제안을 하나 해드리자면 카본으로 이렇게 바꿔도 이쁠 것 같고, 또 요즘은 여기 알피엠 게이지 있잖아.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벤츠 그런 걸로 한번 튜닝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
어, 네.
자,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만 삼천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.
카드가 없습니다.
자, 이 녀석 같은 경우도 또 장점이 어, warranty가 좀 남아 있어요. 네, warranty를 연장을 했기 때문에 뭐 문제가 있으면 그냥 바로 벤츠에서 네, 수리를 보면 될 것 같고요. 살짝 맛배기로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편한 승차감을 좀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. 에이엠지의 디엔에이를 정확하게 운전자한테 좀 전달을 해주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. 좀 약간 고출력적인 느낌. 운전에 대한 하드코어한 재미를 좀 위하시는 분들 있잖아. 뭐 좀 스트레스 한번 풀어보고 싶다. 어? 그러면 이거 한번 타면 끝나. 아, 잘 봐. 앞에 한번 좀 봐줘.
오. 이거.
뭐 이런 식으로.
오. 야, 이거 카트라이더인데요, 이거.
예.
와, 그냥 꽂아버리네, 시트에다가.
어, 이런 식으로. 이게 차가 노면에서 이제 오는 어떤 진동이라든지 이런 뭐 걸러주는 건 전혀 없이 그냥 <laughs> 몸에 다 딜리버리를 하긴 하는데, 이 스티어링에서 오는 이 재미, paddle shift로 이제 그 기아를 변속을 하면서 탈 수 있는 부분이 알피엠의 영역대가 굉장히 크잖아.
음.
살짝 한번 보자면, 자, 맞지? 펀치로 삐지지.
와.
그지?
그냥 시트에다 붙여버리는데요, 사람을.
어, 그지? 옆에 지금 여기 벨로스터가 있긴 한데 한국의 자존심이지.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컴, 컴포트 모드를 넣고 했을 때 좀 승차감이 좀 불편하냐? 또 그렇게도 불편하지는 않습니다. 거기서 이렇게 한번 싹 보이지, 그지?
오. 이게 막 그 쏠리는 게 없네요, 이게.
돌아가는 거 보이지? 어, 쏠리는 게 없지. 이게 운전하고 싶다 이렇게 딱 빵 스포츠. 아, 그렇지.
와, 끝났다, 이거 진짜. 기름이 없어진 게 눈에 보이네요, 그게.
그렇죠. 그게 좀 약간 단점이긴 하죠.
<laughs>
그래서 재밌긴 하네요. 정말 돈 있으면 형이 사고 싶다. 일억 중반에서 차량이 좀 가성비라고 좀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뭐 동급 대비 매물보다 좀 약간 저렴하고, 그래도 warranty도 연장이 되어 있고, 또 차주분께서는 할부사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금리부터 일단 싸덱션이 일단 무조건 상품 준비하면 금방 나갈 것 같긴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로 재밌다. 차를 요즘에는 형이 계속 전기차만 타고 다니니까 이런 미션이라든지 배기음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약간 갈증이 나긴 했었거든. 아, 근데 진짜 못 끊겠다 이거는.